누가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한 20년 전부터 이렇게 방송 설교를 해보니까 방송국에서 장경동 목사님은 부흥, 또 저는 영웅이다 이름을 붙여가지고 제가 성경 인물편에 특별히 좀 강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의 믿음의 영웅들, 성경의 믿음의 용사들에 대해서 이렇게 시리즈로 방송을 많이 하면서 성경 인물편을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성경 인물 중에 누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누가복음을 누가 기록했을까요? 누가? 여러분, 신약 성경의 유일한 역사서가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을 누가 기록했을까요? 누가? <laughs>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이런 노래 들어보셨습니까? 이산가족 찾기 할 때 KBS에 온 국민들을 울음바다로 만들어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을 찾는 그 프로그램이 온 백성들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잖아요. 사람도 사람을 찾고 하나님도 사람을 찾고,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라는, 그 시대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을 들어서시면, 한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이 가문을, 족보를, 시스템을, 프로그램을, 역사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역사의 인물 중에, 오늘 성경 인물 중에 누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가는 연구 대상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라. 시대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여호와를 향하는 자를 찾아서 만나서 능력을 베푸시는데, 여러분, 사람도 좋은 짝을 만나면 그게 행복한 것이고, 만남의 축복이 있는 것이고, 고객이 많고 단골이 많고 거래처가 많고 친구가 많은 게 부자입니다. 농사 중엔 사람 농사가 장땡이고 친구가 많은 게 행복한 사람입니다. 외톨이가 되고 인간관계가 거북하고 늘 나 홀로 있는 사람이 불쌍한 사람, 쌍을 이루지 못하고 혼자 있는 게 이게 불쌍한 사람이듯이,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을 찾으시는데, 오늘 이 누가라는 사람을 살펴보면 누가의 이름 뜻은 빛을 준다는 뜻이에요. 성경의 이름은 대체적으로 신앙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빛을 준다. 여러분, 햇빛이 최고의 항암제다. 햇빛이 최고의 영양제다. 햇빛이 최고의 비타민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햇살 가득한데 양지 바른 데가 살기 좋듯이 이 식물들은 햇볕만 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민수기 6장의 제사장의 축복에 보면 얼굴을 향하시고 얼굴을 비치시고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신다. 하나님이 얼굴을 외면하시고 하나님 얼굴을 돌리시면 그게 저주가 되고 심판이 되고, 하나님 얼굴을 비추시면 우리에게 빛을 준다. 이게 누가의 이름 뜻입니다. 에스더라는 구약 성경의 이름의 뜻은, 에스더는 별이라는 뜻이에요. 별이 뭡니까? 밤하늘이 칠흑같이 어두울 때 새벽에 샛별이 반짝거리듯이 어두운 시들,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성전이 불타고 포로된 시대에 그 이곡만리 포로로 끌려갔던 그 시대에 에스더란 한 고아가 샛별처럼 등장해서 나라와 민족을 구한 이름처럼 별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이삭이란 이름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나이가 99세입니다. 경수가 끊어지고 그 집안에는 자식이 없는 집안이에요. 희망이가 절망이 된 그런 집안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심으로 이름대로 그 가정에 웃음꽃이 피어나기 시작한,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사한 사람이 이삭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잘 지어야 돼요. 말한 대로, 소원대로, 심은 대로, 믿음대로 되는데 이름을 잘 지어야 돼요. 말이 씨가 되는 거예요. 말의 농사가 중요합니다. 이름을 잘 붙여야 돼요. 여기는 빛을 준다는 것이 누가의 이름 뜻입니다. 누가는 수리아의 안디옥 출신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다소 지방의 출신이 바울이에요. 구레네 출신이 바나바예요. 구레네 출신이 시몬이에요. 가이사랴의 고넬료. 하나님 그 시대에 그 땅에서 사는 사람인데 구브로의 바나바, 여리고의 삭개오, 부산의 거시기, 김해의 머시기, 양산의 저시기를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 시대에 신토불이 그 땅에서 한 사람을 스카우트해서 그 사람이 그 땅을 고치고 그 사람의 그 땅에서 부름받고 쓰임받고 사랑받는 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지방에서 어떻게 살아가시나요? 그 땅을 대표할 수 있는, 그 지방을 대표할 수 있는. 이 사람은 안디옥 출신이에요. 다소는 바울이 나온대요. 구브로는 바나바가 나온대요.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얼떨결에 십자가를 덮었었지만 그의 아들 로마서 16장 13절에 그의 아들 루포는 초대교회의 큰 지도자가 됩니다.
누가는 그리스 사람으로 이방인 개종자예요. 여러분, 누가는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에요. 누가는 정통 유대인이 양반이 아니에요. 이방인이에요. 우리가 역사를 보면 양반인 체하고 직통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믿음 팔아먹고 엉뚱하게 살아갈 때 사사시대 같은데 엘리멜렉이 모압으로 이사를 갑니다. 베들레헴, 다윗의 고향, 예수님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갔다는 말은 그 모압 지방의 그 동네에 삼신바가지, 그 동네에서 섬기는 그모스라는 그 동네의 이방 신을 섬기는 정도로 종교를 바꿔버리는 게 이사를 가는 거예요. 그런 사사시대 지팔 지연들고 내팔 내어드는 혼란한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 다 저버리고 엉망진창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방 모압 여인 룻이라는 여자를 통해서 그 룻의 태를 열어서 다윗을 주시는 거잖아요. 여리고의 기생 라합, 다 이방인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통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신앙생활 안 할 때 하나님은 역사의 아웃사이더에서 전혀 기대 밖에 역사의 이방인들을 불러가지고 주류가 되고 본류가 되고 인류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저와 여러분이 항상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는 이력서가 필요 없다. 오늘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주님, 제가 선뜻 대답하고 나서면 하나님 그 사람을 들어서 얼마든지 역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이력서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부르심에 누가 응답하느냐, 주님 말씀하실 때 누가 대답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골로새서 4장 14절에 보면 의사는 이 사랑받는 의사 누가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문직을 가지고 있으면서 남에게 인정받고 존경받기는 쉬워도 사랑을 받는 건 어려워요. 사랑받는 건 별개 문제예요. 그 사람을 표현할 때 사랑받는 제자 요한, 사랑받는 의사 누가, 사랑받는다는 표현이 가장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대사도 바울의 주치의가 되어서 동역자가 되어서 성경 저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몸이 약했던 사도 바울, 육체에 가시가 있어서 아무리 기도해도 낫지 않는 육체의 가시, 질병을 안고 살았던 바울에게 이 주치의 의사 누가가 계속 따라 붙였으니까 얼마나 든든했겠어요.
여러분, 의사가 메스를 들고 암 수술을 하는 것보다도 의사가 칼이 아니라 펜을 들고 성경을 기록했기 때문에 누가복음을 통해서 여러분 성탄절 우리가 암송할 때 그때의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유일한 기록이 누가복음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환자를 진료할 때 차트를 기록하듯이 아주 리얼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깐깐하게 사도행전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초대교회 역사를 그대로 소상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칼보다 펜이 이긴다, 이런 말이 그렇습니다. 성경에 사랑받는 제자 요한이 나옵니다. 요한의 원래 별명은 우레의 아들이에요. 기차 화통 까먹은 것처럼 천둥 번개의 아들, 시끄러운 사나이였는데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사랑을 듬뿍 받고 난 이후에 요한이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운명하실 때 모친 마리아를 부탁합니다. 여러분, 친정엄마를 아무한테나 부탁합니까? 요한에게 부탁한 거예요. 그 요한이 성경을 5권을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요한 1서, 2서, 3서, 성경의 예언서, 요한계시록을, 천국을 보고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님 물가에 나타났을 때 아무도 몰라볼 때 사랑받은 제자 요한만이 와, 예수님이다 바로 알아본 거예요. 사랑을 하면은 예뻐지니까요. 사랑받는 제자 요한이 있듯이 여기 의사는 사랑받는 의사 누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는 구역장, 사랑받는 찬양대원, 사랑받는 선생님이 돼야 됩니다. 사업에는 실패를 해도 사랑에 실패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의사라는 전문직을 가지고 그때나 지금이나 의사는 아주 유능한 사람, 유복한 사람, 최고의 그런 직업이 의사입니다. 근데 그 최고의 직업을 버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고난의 길을 나선 사람이 누가입니다. 탤런트 미션이라고. 여러분, 자기 직업 현장에서 자기가 가진 전공 분야에서 자기가 하는 일을 가지고 은사를 부릴 듯하고 주의 일을 하는 게 아름답습니다. 100세를 사신 방지일 목사님은 나는 늙어서 나이 들어 병들어서 죽지 않고 주님의 일을 하다 확 따라서 죽을란다. 그 어른이 100세를 장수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일부 예배 찬양대가 임마누엘 찬양대요. 일부 예배 찬양대 이영자 권사님이 계십니다. 오늘 또 이 둘째 줄 끝자리에 앉아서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새벽같이 나오셔서.
이 권사님은 치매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기가 치매가 올 것 같아서 그래서 성가대를 서기 시작해서 지금 80대까지 80몇 세인데 지금도 찬양대를 하십니다. 추수감사절, 성탄절 되면 앞에 종이로 인형을 만들어서 종이 인형을 한복을 입은 사람을 만들어서 여기에 장식을 할 때 그 종이 인형 제작자가 이영자 권사님입니다. 요즘은 뭘 기도하냐면 그러니까 딸도 아니고 요즘은 손녀가 고3이래요. 손녀 수험생을 위해서 요즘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건강을 위해서 찬양대를 시작했다. 지금 80대 중반이 되도록 오래오래 계속하는 거예요. 미션이가 possible이라고, 사명자가 수명자라고. 주님이 부탁한 일이 있는 사람은 안 죽어, 못 죽어, 덜 죽어, 그냥 간다니까요. 아름다운 일인 거예요. 자기 은사를 부릴 듯하게 하는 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 교회 약국을 하는 집사님들이 몇 분 계십니다. 정성규 집사님, 거기는 약사를 하면서 약에 대한 책을 2권이나 저술을 했습니다. 아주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문 집사님이라고 오늘 제가 처음 봤어요. 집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제가 지난주에 갑자기 아프리카 시에라리온에 들어가는 두 사람을 만나게 되어서 급하게 약을 구해서 아프리카에 보내는데 그 약사님한테 얘기를 했더만 자기가 약국을 하면서 요 정도는 선교하는데 헌신하겠다 해서 약을 한 보따리를 해가지고 지난주 화요일 날 아프리카에 보냈습니다. 제가 강원도 울진 삼척에 부흥회를 가보니까 울진 삼척 그 무장공비 나온데 바닷가 알아요? 거기에 의사 선생님 한 분이 누가 의원이라고 병원을 이렇게 개원해가지고 있더라고요. 누가, 여기 성경에 누가라고. 이분이 사연이 있더라고요. 서울에서 유명한 의과대학을 졸업해가지고 의사가 되었는데 자기가 병이 걸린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환자가 되어가지고 진료고 나발이고 내가 몸을 좀 휴양을 해야 되겠다 해서 강원도 바닷가에 울진 삼척 그 바닷가에 휴양을 하러 온 거예요. 논이 장독 깬다고 거기 와서 누가 의원이라고 병원 간판을 걸어놓고 이제 진료를 하는데 뭐 진료에는 관심이 없고 놀망놀망 하는데 주로 환자들이 할머니들이 많아. 바닷가에 산골에 할머니들이 주로 오면 할머니들의 병이 고부간의 갈등이요. 할머니들이 오면 막 며느리 욕을 한 보따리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어차피 진료에는 관심이 없으니까 다 들어줘. 할머니들이 막 며느리 욕을 하면 아멘 아멘 하고 막 아우 그 며느리 썩을 년이네 이러면서 막 할머니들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니까 용하다는 헛소문이 나가지고 동네 할머니들이 다 몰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진료를 200명씩 하는 거예요. 서울에 강남에 있는 친구들은 200명을 못 하는데 이 환자 의사가 하루에 200명씩 진료를 하면서 막 대박이 나가지고 이분이 교회 가서 젊은 남자 선생이 기타를 치면서 찬양 인도를 하는 거예요. 시골에 여러분 찬양 인도하는 사람이 씨가 말랐는데 이 남자 집사님이 와서 찬양 인도를 하니까 공동회 하니까 바로 장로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회를 가보니까 지역의 장로님이요, 그 동네의 원장님이요, 막 큰 유지가 돼가지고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됐더라고요. 누가 의원 원장님이요. 자기는 병 고치려고 갔는데 자기가 가진 의료라는 그 탤런트를 가지고 할머니들 상담해주고, 근데 그 옆에 그 울진 원자력 발전소 있는 그 동네로 병원이 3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착해가지고 옆에 병원에 환자들을 다 보내드렸는데 할머니들이 옆에 병원에 갔다 다 돌아오는 거예요. 옆에 가니까 막 새파란 원장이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막 다음 환자하고 막 할머니들 헛소리하면 나가라 하고 이러는데, 이 원장님만 얘기를 다 들어주고 할머니하고 같이 노니까 용한 원장님한테 가야 된다면서 다 이리 돌아오는 거예요. <laughs> 용한 원장님이 돼가지고. 고신의과대학에 가면 베델이라는 성당이, 누가의 후손들, 의료인들이 모여서 의료선교단체 누가회가 베델이 있습니다. 30년, 40년 전에 벌써 아파트를 사가지고 송도에서 거기서 학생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거기서 배출된 의료선교사, 간호사들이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우리 교회 김시영 선교사, 최경아 선교사가 다 거기 출신들입니다. 의과대학, 간호대학 다닐 때부터 우리가 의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자 이래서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의료선교사, 간호사들이 배출이 되었습니다. 내가 일하는 현장에서 내가 일하는 그 일을 통해서, 직업을 통해서 우리가 사명을 다하는 게 장땡인 거예요. 탤런트 미션. 사업 위에 성경을, 그 CBMC가 그렇게 나가는 거잖아요. 내가 일하는 현장에서 내가 가진 전공 분야에서 복음을 전하는 게 가장 아름다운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13절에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지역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이 골로새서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직사게 꾸중을 듣는 장면이 나옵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한테 책망을 할 때 너희들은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느냐, 내가 확 토해뿔까 보다. 뜨거운 것도 좋은 거고 차가운 것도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온천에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펄펄 끓는 온천에 들어가서 시원하다 할까요? 아 뜨거워 할까요? 한국 사람들 특유의 펄펄 끓는 온천수에 들어가서 시원하다는 게 독특한 우리만의 힐링 방법이잖아요. 찢은다 이러잖아요.
이열치열하는 거죠. 온열치료하는 거죠. 두족 한열이다. 머리는 차갑게 하고 발은 따뜻하게 해야 되는 게 가장 건강의 기본법이거든요. 반신욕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북쪽 히에라볼리 지역에서는 온천수가 펑펑 터지는 거야. 따뜻한 온천수가. 남쪽 골로새 지방에는 시원한 냉천수가 터지는 거예요. 이런 차가운 물, 시원한 냉수를 한 잔 마시면 얼마나 시원해요. 답답할 때 냉수 한 모금이 시원하고, 또 몸이 으슬으슬할 때 따뜻한 온천에 몸을 담그면 얼마나 몸이 풀어지고 좋아요. 그러니까 온천수는 뜨거워서 좋고 골로새 냉천수는 시원해서 좋은데, 이 라오디게아 지역이 북쪽에서 한 16km 온천수가 관을 타고 내려오다 식어 빠지는 거예요. 냉천수가 골로새에서 내려오다가 뜨뜨미지근하게 되니까 우리의 신앙 상태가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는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갑지 않고 당최 반응이 없냐? 하나님 앞에 표를 내라, 반응을 해라, 화답을 해라, 노래를 불러라, 들숨날숨 기도를 해라. 이게 라오디게아 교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골로새 지방 히에라볼리 지역 라오디게아 교회에 나타난 요한계시록의 책망입니다. 오늘 성도들이 그렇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상당히 우리가 무기력증에 빠지는 거예요. 안 그래도 표정이 없는 한국 사람들이 마스크를 다 쓰니까 당최 분간이 안 되는 게 성질을 내는 건지 기분이 좋은 건지 포가 안 나, 포가. <laughs> 반응을 하라는 거예요. 표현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왜 사랑받았습니까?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사람, 이스라엘의 악기를 잘 연주하는 사람, 이스라엘의 춤 잘 추는 사람, 이스라엘의 시인. 국민학교도 못 나온 다윗이지만 글을 적으면 시인이 되고 춤을 추면 얼마나 춤 잘 추고 노래 잘하고 악기 잘 연주하고 하나님 앞에 표현을 할 줄 알던 사람이 다윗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표현을 해야 됩니다. 표현을 안 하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오늘 여기 라오디게아 교회에 책망을 할 때 너희들은 당최 반응을 안 하냐? 뜨겁든지 차갑든지 반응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14절에 가서 보면 사랑받는 의사 누가가 나오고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사랑받는 의사 누가와 데마가 나옵니다. 근데 이것이 사도 바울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록한 서신이 디모데후서 4장이에요. 디모데후서 4장을 기록하고 바울이 죽습니다. 바울이 죽기 전에 마지막 편지에 보면 이 두 사람이 똑같이 나와요. 데마는 세상을 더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떠나버렸다. 사랑의 변질자가 데마입니다. 의사는 사랑받는 의사지만은 거기 디모데후서 4장에 가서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함께했던 사람이 이 누가라는 거예요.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던가? 조용필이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사랑을 끝까지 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데마는 사랑의 실패자예요. 여기 골로새서는 사랑하는 제자 데마로 나왔는데 디모데 후서에 가서는 세상을 더 사랑해서 도망간 사랑의 변절자 데마가 나옵니다. 근데 누가는 그렇잖아요. 누가만 함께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믿음은 의리와 동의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받는 제자 요한이 있었듯이 여러분 신약 성경에 특별히 의리파 아줌마가 막달라 마리아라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7명의 악귀가 붙었다. 악하고 더러운 귀신이 7이 붙었다. 이런 귀신이 나한테 붙었다는 것은 귀신을 불러들일 짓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집구석이 마음 씀씀이가 웰컴 귀신, 귀신을 불러들일 짓을 하고 귀신의 놀이터를 만들었기 때문에 귀신이 붙는다니까요. 집안이 우한질고가 많고 집안이 계속해서 문제가 있는 것은 회개를 해야 돼요. 죄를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야 되지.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살면 계속 귀신이 들러붙는 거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 집에 악하고 더러운 귀신 7이 붙었다는 것은 이 집구석이 개판이란 얘기예요. 엉망진창인 집안에 이 가장 더러운 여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고는 깨끗하게 치유가 되는 거예요. 가장 순결하게 치유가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순결하게 치유가 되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최초로 목도한 여자가 이 여자가 되고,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 남자 제자들은 어리부동하게 다 도망가고 말았는데 이 여자가 끝까지 의리를 지키고 주님 십자가에 끝까지 따라 붙였던 의리파 아줌마가 이 막달라 마리아라니까요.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에 마지막 사도 바울이 죽기까지 끝까지 따라 붙였던 주치의요, 옆에요, 친구요, 동역자요, 동행자가 누가만 나와 함께 했던 누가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어려울 때 내 곁에 있는 사람이 친구입니다. 내가 힘들 때, 가장 무서울 때, 가장 경제적으로 내가 곤란할 때 내 편이 되어준 사람이 친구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지상대명령을 냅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너희는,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가서 제자 삼아라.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들과 함께할 것이다.
하나님은 큰 명령을 부담스러운 오다를 내리실 때는 반드시 거기에 상응하는 약속을 주십니다. 구약 성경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임재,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반드시 너를 도와주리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함께 하시는 것이 축복이듯이 신약 성경의 지상 대명령 때도 제자들을 땅끝까지 보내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뭡니까? 보혜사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우리에서 친히 간구하시고 최고의 변호사, 최고의 대언자, 최고의 상담가, 최고의 카운셀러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들이 권세와 능력을 받고 땅끝까지 끝날까지 증인의 삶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누가는 마지막까지 바울과 함께한 의리파입니다. 이사야 6장 8절에 보면 내가 누구를 보내며 내가 누구를 보낼까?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주님이 찾으실 때 아담과 하와처럼 숨어가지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방에 콕 들어가서 숨어 있으면 안 됩니다. 선뜻 대답을 해야 됩니다. 주께서 부르실 때 누가 응답을 하냐는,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없는데 누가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까요? 오늘의 주제가 누가라니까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누가 사랑을 아냐? 누가 의리가 있냐? 누가 주님과 함께하냐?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 부르실 때 누가 선뜻 대답하고 나셨는 거예요? 이 시대는 피리를 불어도 꿈쩍을 안 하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무기력증에 빠져 있습니다. 누가 응답하는 사람 되는가? 누가 주를 따라 나서는 사람이 되는가? 의사 누가가 사랑받는 의사가 되어서 성경을 두 권이나 기록하고 신약 유일한 역사서를 기록했듯이 그가 탤런트 미션을 통하여 그렇게 뚜렷한 사역을 감당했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업을 가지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전공을 가지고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부름받고 쓰임받고 사랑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